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의 외야수 고종욱에게 2025년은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던 한 해였다. 팀과 자신 모두 아쉬움을 남겼고 부상으로 시즌 끝을 함께하지 못한 데 대한 미안함도 컸다. 그러나 동시에 그 어느 해보다 따뜻한 변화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이제 아버지가 되기 때문이다. 12월 1일이 예정일이에요. 따님입니다. 그는 살짝 부끄러워했지만 동시에 웃음을 지울 수 없었다. 지난 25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만난 고종욱은 비시즌 훈련을 진행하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올 한 해를 생각해보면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책임감이라고 말했다. 전년도에는 1위였는데 이번 해에는 하위권으로 시즌을 마쳐서 다들 안타까워했어요. 저도 마지막까지 함께하지 못했고 경험 많은 선수로서 더 큰 책임을 느꼈습니다. 아쉬움 속에서도 그를 지탱해준 순간들이 있었다. 시즌 중에 때려낸 결승타들이 생각보다 많았고 그 하나하나가 아직 가능하다는 믿음을 주었다. 그런 경기들이 모두 선명하게 기억나요. 그 순간들이 제게 다시 일어설 힘을 주었죠. 팬들의 성원은 그를 다시 일어서게 한 원동력이었다. 2군에 있을 때도 한여름에 일시적으로 콜업됐을 때도 제 유니폼을 입은 팬들을 봤어요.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최형우와 같은 베테랑의 조언도 큰 위로가 되었다. 형우 형이 가장 오래 뛰었지만 여전히 현역으로 뛰고 있잖아요. 제가 뒤처졌나 싶을 때면 넌 잘하고 있어라고 격려해줘요. 그 말들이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었어요. 고종욱에게 팬들과 선배 선수는 흔들리는 마음을 잡아주는 존재였다. 지난해 2군에 머물며 그는 자신의 자리를 자주 의심했다. 올해 초만 해도 앞으로 무엇을 대비해야 하나라는 고민이 많았다고 전한다. 사실 올해 초에는 점점 은퇴를 준비해야 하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름에 기회가 찾아왔고 실제로 올라가 보니 아직은 괜찮더군요. 하고 싶은 야구를 좀 더 해보고 싶었습니다. 올해 가장 큰 변화는 부담을 덜어낸 것이었다. 그는 데뷔 때부터 수비를 강점으로 인정받았지만 그것이 어느 시점부터는 부담으로 변했다. 제가 7점이면 7.5, 8점만 되면 되는데 과거에는 10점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억지로 하다 보니 도리어 안 좋았죠. 생각을 전환한 뒤 플레이가 수월해졌다. 감독님이 공격 쪽을 바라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수비 부담을 조금 덜어두니 편해졌고 경기도 더 잘 풀렸습니다.
6월의 부활 또한 잊기 힘들다. 함평 타이거즈라 불릴 만큼 젊은 선수들이 흐름을 주도했고 그 위에 그의 활약이 자연스레 더해졌다. 선우가 좋았고 호령이도 바로 올라와서 잘했고 백업들도 기운을 내니 분위기가 매우 좋았습니다. 모두가 함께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죠. 무엇보다 그에게 가장 큰 힘은 가족이었다. 기아에 온 후 결혼했고 이번 시즌을 보내는 동안 그는 아내와 아이를 생각할 때가 많았다고 한다. 가족을 떠올리며 정말 절실히 했습니다. 그냥 마지막까지 해보자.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6월 LG전 승리를 뒤로 한 인터뷰에서 눈물을 보였던 일화도 자연스레 이야기되었다. 아내가 이제 아이도 생겼는데 한번 유명해져 봐라고 놀리곤 했어요. 제가 알았어. 해볼게 했는데 정말 그런 기회가 왔죠. 인터뷰를 하다 보니 감정이 북받쳐 오르더라고요. 아내와 아이를 떠올리니 지난날의 어려움도 생각나고 그제서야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는 이제 곧 만나게 될 딸을 생각하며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다. 두근거리고 부담스럽고 책임감이 몰려온다고 말했다. 아직은 실제로 와닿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제는 더욱 노력해야겠죠. 아버지가 된다는 것이 내년에는 더 큰 동기가 될 거예요. 오프시즌을 위한 계획도 이미 준비해두었다. 지금까지는 웨이트 트레이닝에 집중했다면 이번에는 러닝 훈련을 강화할 생각이에요. 선빈이와 함께 체중 관리 계획도 세웠죠. 선빈이의 식단 관리를 보고 많이 놀랐어요. 그는 몸 상태를 잘 조절하는 것이 내년 시즌 성적의 기초라고 확신하고 있다. 고종욱은 자신이 생각하는 가장 핵심적인 플레이 방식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발이 빠르면 필드에서 훨씬 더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주루 플레이가 안정되면 기본적인 세 가지 능력을 갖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주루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스피드가 경기 운영에서도 분명히 유리한 점이 많으니까요. 그에게 주루와 빠른 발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자신의 야구 스타일을 지탱하는 핵심이었다. 내년 팀 상황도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찬호가 없어졌지만 주전 선수들이 금년보다 조금만 더 나아지면 충분히 채울 수 있다고 봅니다. 저도 많이 출전해서 기여하고 싶어요. 후배들을 향한 당부의 말도 전했다. 오프 시즌 두세 달이 정규 시즌 전체를 결정하니까요.
이번 겨울 잘 준비해서 내년에 더 나은 모습 보여주길 바랍니다. 후배들이 저보다 더 좋은 길을 걸어가면 합니다. 팬들이 자신을 어떻게 기억해 주길 바라냐는 질문에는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화답했다. 제가 나오면 조금 기대되는 선수였으면 좋겠어요. 저 선수 나오면 무언가 있을 것 같다는 느낌. 기회에 강한 선수. 그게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을 위한 한마디를 부탁하자 확신에 찬 어조로 말했다. 이번 시즌 아쉬웠지만 내년에는 반드시 포스트 시즌을 할 수 있게 준비해야겠죠. 저도 도움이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고종욱에게 이번 겨울은 이미 시작된 상태였다. 곧 아버지가 되는 해. 그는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있었다. 내년, 그는 새로운 책임을 안은 채 그라운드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다. 갈 길이 먼 기아에 또다시 부상자가 발생했다. 전날 경기에서 무릎에 공을 맞은 김석환, 26의 출전이 어려워졌다. 이어 고열 증상을 보인 고종욱, 36, 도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된다. 풀리지 않는 일이 계속되어 답답한 상황이다. 이범호 감독은 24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진행된 2025 KBO리그 정규 시즌 LG전을 앞두고 기자들과 만나 종욱이가 열이 나서 출전이 어려운 상태다. 병원 검사에서 염증 수수가 높게 확인되었다. 몇 일간은 회복이 필요할 것 같아 엔트리에서 제외시켰다고 전했다. 외야 백업으로 알차게 활약해온 고종욱의 공백도 아쉽지만 김석환마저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상황이 더욱 치명적이다. 김석환은 23일 광주 LG전 8회 말에 상대 투수 김영우의 공에 다리를 정통으로 맞았다. 타격 정도가 꽤 심각한 모습이다. 당분간 경기 출장이 쉽지 않을 전망이다. 이 감독은 종욱이는 몸살 증상과 유사한 상태다. 그런데 김석환이가 어제 공에 맞아서 경기 출전이 어려워 보인다. 그래서 고종욱의 컨디션 회복을 하루쯤 기다려보려 했으나 부득이하게 엔트리에서 빼야 했다고 설명했다. 한꺼번에 외야 두 자리가 비는 상황이 되었다. 박재현을 2군에서 불러올린 이유도 여기에 있다. 그의 잠재력은 분명히 인정하고 있다. 2군에서 타율 0.296, 3홈런 31타점 11도루, OPS, 출루율 장타율 0.851의 성적을 기록 중이다. 이 감독은 기본기는 충분히 좋다. 하지만 아직 1년차 선수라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타격 자세를 찾지 못한 것 같다. 이제부터 올해 마무리 캠프와 스프링 캠프를 통해 강도 높은 훈련을 시키려고 한다고 말했다. 이어 수비 면에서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으로 들었다.
현재 모습보다 더 공격적인 면모를 가진 선수다. 조금만 다듬으면 2군에서 타율 0.350도 충분히 가능하다. 발도 빠른 편이다. 약간의 변화를 주면 좋은 선수로 성장할 것 같다고 덧붙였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겹치고 있다. 그럼에도 반드시 극복해야 한다. 상대팀이 1위를 달리는 LG지만 연패에서 벗어나는 것이 시급하다. 이 고비를 넘어서야 가을 야구의 희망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